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한국항공우주이며 상승 확률은 80.0%입니다. 기술적 분석. 최근 주가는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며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와 장기 이동평균 모두 상승 중이며 거래량도 증가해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줍니다. MACD와 RSI 지표 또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어 강한 매수 심리를 나타냅니다. 현재 주가는 11만 2,500원으로 주요 저항선을 한 차례 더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한국항공우주의 재무 상태가 전반적으로 개선되고 있으며 매출과 순이익 모두 양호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5년 매출과 영업이익의 증가는 운영 효율성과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만 초기 2025년 ROE가 낮아 우려를 줄 수 있으나 중장기적인 긍정적인 성장은 기업에 대한 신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술적 분석의 상승세가 더욱 힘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총평. 기술적 분석에서 나타난 강한 매수 신호와 펀더멘탈의 긍정적인 성과는 매우 밝은 미래를 암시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현재의 저항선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으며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투자 전략을 권장합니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